안녕하세요. 꼬보다 태미입니다. 이번 할 게임은 피기인데 제가 사람을 가지고 왔어요. 와, 이 사람은 제 부계정이 있기 때문에 좀 그렇다고 칠 수 있죠. 가보겠습니다. 나이스. 자, 이번엔 피기 소리가 바뀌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를 밝히기 위해 왔습니다. 와, 진짠가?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진짜일지 모르겠지만 저도 잘 모르겠군요. 지금 피기 소리가 나고 있어요. 지금 이런 소리인데 소리가 좀 바뀌었거든요. 휴대폰으로 열심히 하는 중. 피기님, 피기님, 네? 죽여주세요, 죽여주세요. 소리 들으셨나요? 아까 위씨 이런 거 들으셨나요? 와. 챕터 10 이거 10 세트 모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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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시죠? 제 부계정으로 할 뻔했어요. 자, 당신은 대지로 실령되어 있습니다. 선수들은 먼저 시작할 것입니다. 거는 동안 방을 둘러보고 도움을 요청하세요. 원샵이라고 하네요. 자, 제 부계정은 방을 둘러보고 있어요. 그래요. 제 부계정은 막 보고 있습니다. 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찐뱅이에요. 살려드릴까요? 네. 안 되죠. 으악. 이거 다음에 살려줄게요. 응, 감사해요. 장난이지로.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어요. 저 스킨 좀 바꿀게요. 이거지. 제 부계정은 150달러인데 저는 225달러입니다. 세트. 이거 조심하길 바래요. 이거는 퇴장하는 거거든요. 안심하세요. 스킵 타이머. 또 이거.
자, 제 걸로 하겠어요. 제 걸로 하니까 명령어가 되거든요. 이거 모조니 마음껏 하세요. 맞습니다. 슬프게도 기억할 수가 없어. 플레이어 터치하여 와, 검정색이네. 이거는 검정색이 아니고 갈색 들어간 거. 와. 아까 제 그림자 봤는데 여러분들은 보셨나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살고 싶은가요? 예. 이거 밟으시면 네. 네. 안 살려줄 거잖아요. 들켰네. 도망가! 살려주세요. 목숨만 살려주세요. 그러면 영원히 존경하겠습니다. 제발 살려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. 착한 사람이니까 이걸 받겠다. 이건 내 선물이니 가져가도록. 네, 감사합니다. 가. 네. 또. 어림도 없어. 자, 이렇게 해서 피기들의 목소리를 한번 보셨는데요. 제가 많은 피기들의 목소리 안 알아볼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